문제 해결의 열쇠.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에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구제사역의 행정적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 속에 속한 과부들이 구제사역에서 소외당하는 일이 생긴 것입니다. 사람이 많아져서 생긴 단순한 실수였지만 원망이 생기는 문제로 발전했습니다. 사도들은 이 문제의 원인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에만 신경을 썼기 때문이라고 판단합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지 못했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처럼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문제 해결의 시작입니다. 이어서 사도들은 원망이 퍼져나가기 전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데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7명을 선택하여 행정적인 일을 맡기고 자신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더욱 힘을 쏟기로 결심합니다. 모든 무리는 이 말에 기뻐했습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는 일은 이처럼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사역을 위임하는 방법을 통해서 초대교회 내에 있었던 원망의 불씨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지고 제자의 수는 심히 많아졌습니다. 오늘 하루 삶의 우선순위를 우리도 바로 세우고 부흥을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 오늘도 힘내세요.